매주 올라오는 영상을 가장 먼저 확인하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우측 구독 버튼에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혼다 골드윙 1800 2002년식 12만 7600km 주행한 모델입니다. 청색의 블루 컬러가 아주 고급스럽고 단연 돋보이는데요. 여름엔 골드윙이 안 마려울 수가 없습니다. 강렬한 자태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유명한 바이크 모델이죠. 지금 바로 보실까요? 튜닝 내역을 보시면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고 휠 크롬 파츠 튜닝, 전체적으로 크롬 파츠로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아가미 크롬 튜닝과 튜닝 그립이 되어 있고 썬팅이 되어 있습니다. 딱 필요한 구성의 튜닝 내역입니다. 다음으로 소모품 상태를 보시면 앞타이어 90, 패드 70, 뒷타이어 60, 패드 50% 남아 있습니다. 하자 상태는 아무래도 연식과 키로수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 세월의 흔적과 생활기스는 존재하지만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세심하게 잘 해주셔서 튼튼하고 문제없이 깨끗하게 유지되어 온 차량입니다. 바로 엔진 사운드 확인해 보실까요? 엔진 사운드까지 훌륭한 골드윙 1800 모델을 보고 계십니다. 워낙 명성이 높은 모델이라 연식이 있어도 인기가 있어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실 것 같습니다. 컨디션이 좋아서 지금 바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 구독자분께는 1200만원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더욱 자세한 문의는 위쪽 상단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년오토바이였습니다.